예, 유퉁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 밀양 단장면에는 새벽에는 햇살이, 근데 지금은 또 우중충합니다. 예, 오늘 우리 미미의 친구 민정이가 수영장을 가는데 우리 미미는 아직도 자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오전 11시 50분, 조금씩 12시입니다. 꿀잠을 자고 있는 미미를 깨울 수 없어서 지금 노래 연습하고 있는 You Raise Me Up을 제가 틀어놨습니다. 오늘까지 락스퍼, 다대포 락스퍼 국제영화제 제가 사회를 보기를 했는데, 예, 안 보기로 했습니다. 여러 가지 그 주최 측의 무성의와 준비되지 않은 큐시트를 A4 용지 하나에다가 알아볼 수 없는 꼬부랑 한국 글씨를 가지고 소개를 해라 그러고, 주최 측의 도우미로 나선 뭐 바른생활 청년인가 하는 그 팀들은 사람들이 자리를 뜨고 하품을 하고 기껏 모여놨던 사람들이 떠나는 그런 상황을 자기들이 보면서도 2시간 공연을 하려고 했는데 50분으로 줄였습니다 라고 하고, 정말 그 사회자는 공연자와 관객의 중간 가교 역할을 하는 정말 아주 힘든 그런 역입니다. 출연자는 자기 시간에 자기의 모습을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면 끝이지만, 사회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자는 공연의 흐름과 리듬과 맥박까지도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 공연의 주제와 목적과 그 다음에 그 행사에 빛을 낼 수 있는, 그리고 또 락스퍼 영화제가 내년이 되면은 제2회가 되고, 세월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금방 흘러갑니다. 누군가는 그랬습니다. 왜 나는 할 수 있는데 왜 너는 할 수가 없노? 누군가는 또 그랬습니다. 나는 할 수 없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잘하니? 이유는 딴 거 아닙니다. 공부한 겁니다. 배운 겁니다. 그 배움을 잊지 않고 복습과 예습을 통해서 수리를 한 것입니다.
락스포 국제영화제에 정말 대한민국의 최고의 그 비보이들, 래퍼들, 그리고 드럼캐치라든지 성악가라든지 많은 정말 좋은 공연팀들이 왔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은 주최 측의 그 라인과 끈을 대 가지고 그렇게 그 무대에서 정말 학예회보다 더 못한 그런 관객을 쫓는 공연을 하는 그런 일도 참 비일비재합니다. 예. 어제 저에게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노래 한번 하게 해달라고, 그것도 맨정신이 아니고 술이 취해가 얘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아주 정중하게 웃으면서 제가 거절을 했고, 예. 우리 미미의 출연은 이미 락스포 영화제가 있기 전, 보름 전, 한 달 전부터 얘기가 있었고, 제가 몽골 가기 전에 락스포 영화제에, 그러니까 저하고 얘기가 된 거는 벌써 뭐 한 달이 훨씬 넘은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건 없이 출연료는 얼마를 드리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길래, 사실 그런 얘기는 매니저들하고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 알다시피 저는 지금 우리 미미의 매니저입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제가 이장호 감독님은 저를 영화계에 데뷔를 시킨 그 이상문학 작품에 수상을 한 그 이재하 소설가의 나그네는 길에서도 쉬지 않는다. 그 작품으로 제가 데뷔를 했고, 그 다음에 외인구단 2의 백두산 역할을 주셨고, 그리고 저에게 누구보다도 더 큰 선물을 준, 퉁아, 너는 배우의 자질이 있다. 너 부산에 있으면은 배우 못하는 거야. 퉁아, 넌 서울에 올라와도 충분히 배우로서 성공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의 그 말씀이 오늘의 유퉁이를 만든, 예, 또 성공의, 예, 터닝 포인트 중에 또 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첫날부터 그 기레불씨들, 그 시블레기들, 시의원, 국회의원, 뭐 짜고 뭐 짜고 하여튼, 아니 무슨 영화제가 정치 집단도 아니고, 영화제라 그러면은 첫째 부산에서 열리는 영화제 같은 부산 출신의 배우들을 섭외를 내가 나오라 그래야 되는데, 여러분 부산 출신의 배우는 부산 갈매기라는 영화의 주인공을 했던 이무정 선배님, 정말 저는 지금 80이 다 됐을 겁니다. 그분이, 그 형님의 소식은 지금 저는 모르고 있고, 그 다음에 부산 출신의 배우는 그분 말고는 제가 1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이윤석이라든지 부산 출신의 이윤석이라든지 또 가까운 김해 출신의 송강호라든지 이런 영화 배우와 부산 출신의 또 영화 감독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를 만든 곽경택 감독이라든지 이런 영화계에 종사하고 영화계에서 땀과 열정과 영혼을 쏟아 부었던 그런 분들은 하나도 없고, 그리고 자리에 앞에 앉아서 앉았더니 그 모르는 놈이 나타나가지고 아 여기는 뭐 이름을 붙여놨기 때문에 그 이름을 보니까 뭐 시의원 누구누구 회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아이고 그렇습니까 하고 일어날라니까 내 동생들이 쫓아와가지고 눈을 조금 쬐니까 이것들이 도망을 가더만. 그리고 이제 미미하고 둘이 앉았는데 첫날부터 저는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그러나 그런 와중에서도 저는 감독님을 챙겼고 감독님도 저를 챙기고 미미를 챙기면서 하루가 지났고, 그리고 어제 제가 사회를 보는 무대가 진행이 되었는데 정말 어제 뜨거웠습니다. 뜨거웠습니다. 예, 뜨거운 상황 속에서도 그렇게 진행을 하고 가는데 세상에 그래 내가 노래할 타임 아예 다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레이커 호수씨 노래 세 곡인데 한 곡만 하자. 심지어는 우리 택시드라이버 민찬주님은 미안하다 미안하다, 지금 이 상황에 올라가서 노래할 분위기가 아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미미 노래 그것도 자기들이 악기 세팅을 하는 동안에 그 루즈한 타임에 우리 미미 노래 한 곡 하자. 미미야 뭐 할래? 아빠 어머나 할게요. 아빠 왜 노래 하나만 해야 돼? 우리 유퉁TV는 노래 많이 하잖아. 미미 여기는 시간이 없어서 그렇다. 왜냐하면 8시 20분에 영화 상영이 되거든요. 그러면 영화 상영의 시간을 한 10분 뒤로 늦추더라도 거기에 오신 분들한테 감동을, 라이브로 감동을 줄 수 있는 무대는 이거는 해야 되는 게 저의 지론입니다. 그 필름 돌리는 거하고 라이브로 관객들하고 호흡을 같이 하면서 같이 숨을 쉬면서 같이 열정을 느끼면서 하는 공연은 그거는 쉽게 놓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걸 위해서 사회자가 있는 건데, 야, 이건 아닌 거라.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 그 다음에 영화가 시작이 되면은 관객들 반은 떠납니다. 왜? 영화 그저 뭐 사운드 오브 뮤직 해갖고 옛날에 전부 다 봤던 거고 유튜브로 다시 보기도 하면은 언제든지 볼 수 있는 영화들이거든. 그래서 저는 슬픈 게, 참 슬픈 게 이 국제적인 세계적인 영화제 제1회 영화제를 만든다면서 이런 여러 가지 그 복합된 아픔들과 예, 비상식적인 일들을 제가 더 이상 겪으면서 그것도 제가 제 기름 떼가면서 100% 재능 기부를 내가 하겠다. 출연료 필요 없고 내가 감독님 얼굴을 봐서 저는 재능 기부를 하겠다. 이렇게 제가 갔는데 막말로 하면은 찬밥에 식어버린 묵다 남은 김치찌개 국물 같은 대접을 받으면서는 그거는 아니라는 거지요. 예. 오늘 저녁 8시에 내 목이 지금 쉬어가지고 엉망이지만 우리 유퉁TV 팬 여러분, 그리고 미미사랑의 우리 팬 여러분, 우리 스페인어 수호천사님들을 위한 한여름밤의 예, 음악회 콘서트, 예, 오늘 저녁 예, 8시에 여러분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행복은 행복하다고 노래 부를 때 찾아옵니다. 행복한 사람이 웃는 거 절대 아닙니다. 웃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우리 미미같이 활짝 웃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카트! 아참, 구독, 좋아요는 우리 미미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한테도요. 아시겠지예? 감사합니다.